반갑습니다. 로블록스. 로블록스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로블록스. 누구누구 제 동생이랑
하나 묻은데.
자, 그럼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나왔어. 목적을 복제하겠습니다. 여러분. 아, 불의 마법사입니다, 여러분. 호랑이 마법사네요, 여러분. 이거 마이크야, 지금 칼 아니야. 자, 이번엔 마술사가 된 기분이 어떠십니까? 팔 안쪽이 없어요.
나 죽었다. 야야, 그거 나다. 죽어. 어! 어! 다 부양보니?
제 동생입니다. 원래 저래요. 아, 제 동생이 아니고 그 뭐냐, 사촌 동생인가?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! 팔 안쪽이 없어. 사실 제 동생이고요. 자, 오늘 어디까지 갈 거냐면 여기는 CF구나. 오늘 핑크색깔 한번 까보겠습니다.
내가 가야 돼.
오늘 지뢰도 끝까지 좀 봐주세요.
형아 무슨 대기야?
지금
너한테
지뢰도 좀 봐주세요, 여러분.
벌써 오후 2시야? 잠깐만요.
벌써 다 있다.
이제
어머, 나 무게 하나 꼽았다. 어머, 나 무게
기다려봐야지. 형 왼쪽 팔이 없으니까 럭키박스가 다 떨어져. 아, 왼쪽 팔이 없어. 으아! 아, 지금 또 왼쪽 팔이 없다. 아, 이거 뭐야? 오류, 오류? 저기요, 이거. 저기 럭키박스 제작자님! 오, 오류 좀 없애주세요, 오류. 됐네. 먼저 이거 다 아이템 다 내가 있는 거 다 없애야 되니까.
응.
자, 여러분, 로블록스 2 도홉모든게임 2가 이거입니다, 여러분. 뭐냐면, 일단 지루하니까 이걸로. 오! 랜덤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형아, 내가 이거 꼽았다, 핑크 칼.
저리 가봐.
나 핑크 칼 꼽았다.
자, 여러분. 오늘 영상을 별로 못 찍을 것 같아요, 여러분.
너무 지루하셔도 계속 보고 있으세요. 잠깐만.